1만 원 한 장의 가치, 당신의 생각은?
10,000원 한 장 절대 우습게 생각하지 마세요. 이제 월 10,000원으로 화질 좋은 삼성전자 최신형 32형 LED TV가 우리 집에. 10,000원 한 장의 놀라운 가치. 이제 월 10,000원으로 최신형 TV, 그것도 삼성 TV로 바꾸세요.
10년 연속 세계 판매 1위 삼성전자 TV와 스카이라이프의 아주 특별한 만남.
작고 오래된 TV가 이렇게 최신형 TV로 싹! 와, 정말 선명해졌죠? 전화 딱 한 통만 하세요. 진짜 월 10,000원으로 삼성전자 최신형 TV를 무료 설치해 드립니다. 역시 스카이라이프니까 가능한 놀라운 혜택. 1577-3745, 1577-3745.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.
정말 10,000원이요?
정말 삼성전자 최신형 TV예요?
AS도 3년이나 무료로 해준다고요?
목돈 깨지 마세요. 적금 알지도 마세요. 부담 없이 월 1만 원. 삼성전자 최신형 TV를 추가 비용 없이, 추가 절차 없이 전화 한 통으로 무료 설치. TV 사양도 크기도 우리 집에 맞게 내 맘대로 선택. 놀라운 UHD 화질까지 충분히 즐겨보세요. 1년 AS의 벽을 허물었습니다. 1년, 2년을 넘어 최장 3년의 무상보증 AS로 잔고장 걱정, 수리비용 걱정도 제로.
TV 바꿀 때 200만 원, 100만 원, 70만 원 목돈 고민은 싹 잊으시고요. 부담 없이 월 10,000원이면 됩니다. 이 모든 혜택 스카이라이프니까 드리는 혜택임을 절대 잊지 마세요. 1577-3745, 1577-3745 지금 누르세요.